그러고 이제 십일월 말이나
지금 잔다, 그지?
응,
이달 말 집에 오겠다고 하더라고요.
자는데 데려가면 안 되지.
응.
음. 그, 아니, 아니요. 아버지 많이 주셨어요. 저도 괜찮아요.
오빠 닮았나 봐.
됐어요.
입술 약한 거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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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버지. 괜찮아요. 괜찮아요, 아버지. 네. 음.
입 모양 봐, 너무 귀여워.
예, 정남이 산모 칠월 정남이 산모 예,
응. 밑에 입술이 이제 좀 커지는데.
어, 아이, 귀여워.
정남이 칠월 정남이 산모 보호자,
아가,
입술 이렇게 했어.
예, 아니 보호자인데요. 지금 애기 데려다녔는데 분유 애가 울어 분유랑 기저귀 좀
아가야, 아가.
아, 입술 너무 예쁘다.
예, 배내 쪽으로 있대요. 네.
음, 눈곱은 안 끼지?
응,
<laughs> 시아나. 축복이. 살이 조금 올랐다, 그지?
응,
응. 눈썹이, 눈썹이 저게 있다, 그지?
응,
애기 때도 있어.
응. 뭔가.
응.
어,
아이, 이뻐라.
아이, 귀여워.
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. 쌍꺼풀 있을 것 같기도 하고.
어. 입 모양, 아이, 귀여워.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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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웃는다, 웃는다. 어이구.
뭐, 뭔가 하는 것 같은데.
응. 어우. 기분 좋아, 기분 좋아.
응.
기분 좋아.
어, 입술이 속상하네.
밑에 입술 엄청 두껍다.
어, 진짜 입술 되게 예쁘다.
아가 입술, 아가 입술이야. <laughs> 두꺼워가지고.
진짜.
어, 선생님 애기요.
감사합니다.
아기가 계속 자가지고 우유를 못 먹였어요.
아, 그래요? 예, 예, 알겠어요.
차가워서 애기 잠만 자네.
예. 어, 그래요?
예, 예, 수고하세요.
<laughs> 제가 볼게요. 예.
예.
네.
예.
아이고, 귀염이. 축복아.
코도 있죠.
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
아들이에요, 딸이에요?
딸이에요. <laughs>
우리도 딸이에요.
네, 축하드려요. <laughs> 에.
<laughs> 이거
쪼꼬미.
딸이에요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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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요즘 애들은 머리가 다 크구나.